막 고난도여가지고 진짜 좀 시간을 드리고 싶었어요. 물 좀 많이 마시고 오라고. 네, 너무나 멋졌습니다. 우리 들으셨죠? 삐삐 여러분들이 잘생겼고 충성!
네.
충성 하는데 나 맞는 줄 알았잖아. 충성! 너무 강력하게 말씀을 주셔가지고 예, 거기다가 라이브까지 다 되는 완성형 아이돌이다라고 우리 또 배너를 자랑을 해주셨습니다. 예.
열심히 할게요, 삐삐들!
아, 좋아요, 좋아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요, 삐삐들에게 멤버들이 마음을 전하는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거죠?
Be my love.
요 코너 제가 설명을 살짝 해드릴게요. 우리 배너의 My Love는 바로 삐삐들이죠. 삐삐들을 위한 시간입니다.
네.
또 온라인으로도 많은 삐삐들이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뒤에 보시면 난리가 났어요. 이거 봐.
오!
사랑받는 것에 익숙해지래. 당연한 마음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항상 건강해요. 멤버별로 고양이 한번 따로따로 한 번씩 보여주세요. 막 이러면서 지금 너무 <laughs> 아셨죠? 예, 맞습니다.
예.
각자의 스타일대로 Be My Love 제목처럼 선택된 메시지의 주인공에게 직접 사랑 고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미리 축하드려요. 프로포즈 받으시는 분들. 네, 축하드리고요. 어떻게 심장의 잭팟을 터트릴 준비 되셨어요?
삐삐
배너?
준비됐습니다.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성국 씨부터 한 분씩 좀 선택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손부터
예.
성우부터.
가볼까요?
저부터요?
네!
예, 선택해 주시죠.
나부터 하라고.
예.
아, 사실 네.
바로 옆에 계시니까.
다 너무 좋고 저 위에 네.
그래, 이거 하나만 선택하기가 어렵죠.
뒤에 있는 메시지들 너무 좋아가지고 사실
뒤에도. 맞아요. 예. 주전 멘트도 좋고요. 예, 어떤 사랑 고백이든 다 환영입니다.
네. 근데 보자마자 이거밖에 사실 진짜
음.
그랬어요?
너무 미안한데 이거밖에 안 들어와가지고 네.
예, 뭐예요? <laughs>
박성국 잘생겼다. 아 그래도 네.
이런 거는 폰트가 막 150으로 보이죠.
그니까요.
보이지.
이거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아유, 아니 그리고 또 팩트기도 하고요. 예, 우리 성국 씨 어떻게
영광입니다.
그러면 잘생긴 표정 한번 보여줘요.
그래서 어떻게 아, 그러면 되겠다.
아, 그쵸.
잘생긴 표정.
삐삐들을 위해서.
삐삐들 잘생겼다.
살짝 자리에 일어서셔서 좋네요, 좋네요.
그쵸.
최대로 잘생긴 표정.
네, 제가 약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가 좀 잘하는 것 같아서
<laughs>
오른쪽, 오른쪽.
예, 모습 약간 보여주면서 약간 <laughs>
<laughs> 잘한다.
삐삐들 고마워 오늘
네, 지금 생중계로도 함께 하시는 우리 삐삐 여러분들께도 아, 좋네요.
고마워요. 아이고.
네.
<laughs> 어우, 잘해.
<laughs>
되게 수줍하다가 능청맞아, 점점.
맞아요.
잘한다. 예, 여러분들 많이 담아 가셨죠? 좋습니다. 예, 우리 성국 씨였습니다. 아, 좋아요. 박성국 잘생겼다에 관련된 예, 고백은요 이렇게 또 포즈로 화답을 드렸어요. 좋습니다. 우리 혜성 씨 가볼까요?
네, 아, 저도 사실은 아, 너무 많아가지고 모르겠네.
예. 아, 고르기가 쉽지. 박혜성 네가 최고다. 아, 이런 것도 있고요.
아!
예, 뭐 제가 그냥 쭉쭉 읽어드릴게요.
<laughs> 네, 뭐 되게 많네요.
예.
아, 근데 정말 저희 하고 싶은 게 너무 많나 봐요.
야, 세상에 글씨체가 다 다른데 어쩜 이렇게 정갈하게 잘 붙여놨니? 아, 이뻐라.
<laughs> 박성국 잘생겼다.
오.
잭팟 가자라고 성국이가 또 이것도 읽어달라 그래가지고 아, 이거 한번 해보고 싶네요.
예, 아우. 고르셨네요.
네.
네, 읽어주시죠.
아, 오빠들 보러 부산에서 달려왔어요. 잭 투 더 팟 노래 이름처럼 이번 앨범 잭팟 터진 활동 기대할게요. 사랑해요 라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지금 혹시 계신가요?
어디 계세요?
오! 고마워요. 못 타고 왔어요? 기차? 리무진? 아, 무궁화.
그냥 리무진을 리무진 타면 진짜 부럽긴 하겠다.
아, 진짜 배우게 내려가지고. 아, 무궁화. 아.
아니요. 고백 좀 하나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이름이 혹시 <laughs>
이름 혹시 가능해요? 공개 가능합니까? 지영 씨, 박지영 씨,
진영이, 지영이, 지연이, 지연이.
지현, 지현, 지현. 지현 씨. 네.
지연아,
지연아 간다.
지연아, 이게 사랑인 것 같아. 너 느껴지니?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아니, 너무 느껴져가지고 지금 하트를 모아 모아 발사 중이에요.
<laughs>
예. 우리 지연 씨가 너무 기분 좋게 또 돌아가시는 길도, 예, 좀 멀겠지만 가볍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좋아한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좋아요. 자, 우리 곤 씨는 좀 뒤에서 좀 읽고 계신데, 예, 어떻게 뭐 상관없습니다.
네.
네.
저는 골랐습니다.
뭐야?
배너가 올해 꼭 이루고 싶은 소원 한 가지.
좋아요, 좋아요.
오,
이루고 싶은 한 가지는? 이라고 물어보셨는데 옆에 발음까지 이렇게 써서 보내주셨어요.
네.
네, 우리 단콘 하자라고.
단콘. 단콘하자고.
네, 저도 올해 진짜 소원이 있다면 진짜 단콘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단콘하자. 네, 이렇게 또 좋은 앨범 가지고 왔으니까 당연한 수순이겠죠. 네, 어떻게 또 고백으로 화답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알겠습니다.
시동 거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좀 예열을 좀 해야 되는데,
아, 예, 그게 중요해요.
예.
예.
예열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자, 온라인으로 보고 계시죠? 자, 갈게요. 단콘에서 만나!
아, 잘한다. 아우, 아니, 귀신은 전문이네.
아, 제 애교 담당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자, 우리 영광 씨도 가볼까요? 예.
왔어요?
안영준 누구 데리고 온 거야?
누구야?
누구야?
괜히 불렀네요. <laughs>
한번 뵙고 싶어요.
누구 데리고 온 거야?
와, 저기 계시네요. 오, 네.
좋은 친구들이에요.
와.
네.
아우, 정말이에요. 예, 정말 힘이 됩니다. 하나 골라볼까요? 예.
이거 네, 팬 서비스로 이거 해드릴게요.
어떤 거예요?
오.
뭐야?
그렇게 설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yeongjun아, 배너 해드리면서 했던 화난 야채 한 번만.
뭔데요?
파프리카?
아,
그 파프리카.
그 파프리카를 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제가 이제 자체 컨텐츠에서 했던 표정이 있는데 <laughs> 야, 이걸 하네요.
가볼까요? 예.
<laughs> 아, 이거까지 빼야 돼?
뭐야? 오.
아, 만반의 준비를 하시는 거지.
입모양 중요하니까.
예. 자, 가볼게요.
근데 약간 잭팟이랑 잘 어울린다.
그래.
에.
느낌 있네.
약간 화가 잔뜩 나.
이렇게 파프리카 터지듯이 잭팟이 터져줘.
그러면 파프리카 터지는 표정으로 잭팟 해주면 안 돼?
그때부터 잭팟의 그림이었죠.
잭팟 이렇게 해줘.
이렇게.
아, 친구들이 보고 있다.
잘하네. <laughs>
약간 요리 되기 전에 피망 같아요.
네?
요리 되기 전에 피망.
아, <laughs>
<laughs>
아, 아직 떨리기 전에 비망이요?
확실히, 아니, 형아들이 시키는 대로 잘한다.
<laughs>
착하다.
그럼요.
맞아요.
네.
착해요, 저희 막내.
좋아요, 좋아요. 자, 우리 태환 씨.
네, 저는 온라인에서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네. 아, 좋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쇼케이스에 못 간 슬픈 삐삐입니다. 비록 쇼케이스에 가진 못했지만 언제나 응원하고 많이 고맙고 사랑한다고 <laughs> 배너에게 말하고 싶어요. 이번 활동도 아프지 말고 다치지 말고 행복한 추억 삐삐분들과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아.
나의 보물 배너 화이팅! 호소사야!
아.
네, PS도 있는데 옹기종기 한 앵글에 모여서 단체 고양이 하트
단체 고양이 아트.
어머, 이거 좋은데요.
부탁드린다고. <laughs>
이렇게 또 지령을 내려주시니까
네.
고양이
미션처럼 뭔가 해야 될 것 같고. 네.
일단 또 제가 준비한 멘트가 하나 있긴 한데
어?
뭐죠? 가봐야지, 가봐야지.
<laughs> 네.
그걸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한번 미션 수행을 해드려 볼까요?
네, 그러겠습니다.
예.
온라인으로 보고 계실 테니까 네, 카메라 보고 하겠습니다.
삐삐야 외치고 시작할까요? 좋아요.
삐삐야, 너는 세금 덜 내는 것 같더라.
어? 왜? 그러면 안 되잖아요.
절세 미녀라서. <laughs>
와, 깜짝 놀랐어요. 훅 들어와가지고.
돌쇠?
어우.
절세.
아니, 절세 미녀.
절세 미녀.
아니, 아.
아이, 돌쇠라뇨.
지가
절세 미녀죠?
근데 저 개인 그룹도 아까 여기 삐삐 옹기종기 단체 고양이한테 해달라고 했잖아요.
맞죠?
근데 요즘에 약간 유행하는 게 그 띄어쓰기 그러니까 만약에 회사 줄게, 그러니까 회사 줄게 이렇게 아니라 진짜 그 회사 줄게 뭔가 이런 거 약간 멤버들이 하나씩 해도 좋잖아요, 그쵸?
예. 아. 그래, 그래, 그래.
맞아, 맞아. 나도 이거 해보고 싶었어.
돼요?
저 하나에 준비해 왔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아, 가라고.
아, 뭐야?
아가라고.
와. 야, 오. 뒤로 빠져있는 엉덩이를 이거
<laughs> 사실 이거 성국이가 했었거든요.
아, 지금 뺏겼는데?
그러면 성국이 버전으로도 한 번 더.
그래, 그러자. 성국 씨가 한번 해줘봐요.
아, 가라고! 아까라고.
약간 다른 모먼트 있네요.
나가라고. 아,
예. 혜성 씨 어디 갔어요?
아, 저 너무 가느라.
<laughs>
숨겨도 나갔네요. 애교 숨겨도.
어우, 좋아요.
곤이 형도 하나 할까요?
저요?
회사 줄게랑
네.
있으세요?
회사 줄게랑.
아, 알겠어요. 아, 근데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회사 줄게 먼저 조금 귀엽게 회사 줄게.
네. 회사 줄게.
뭐야, 이거 뭐예요?
그럼 이제 회사 줄게. Clap clap clap을 쳐.
어?
<laughs>
회사 줄게.
오! 오빠 소리가 절로 나오겠다.
아, 이런 느낌이구나.
오, 너무 잘한다. 우리 영광 씨는 아까 파프리카로 됐나요?
이건
<laughs> 아야, 하나 해야지.
네, 저는 그러면 너무 심했잖아?
너 무심했잖아.
아, 기대된다.
오케이.
나한테 줘, 나한테.
오케이. 좀만 이렇게 뒤에서 형한테 하듯이.
아,
네.
너 무심했잖아.
어,
미안해.
이제 삐삐들한테 너무 심했잖아!
되게 빨리 지나가가지고 눈 크게 뜨고 막
방금 파프리카로 좀 잠깐 본 것 같은데.
아우, 귀여워, 세상에. 예. 저기, 그러면은 앵콜로 태환 씨가 볼쇠미녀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네.
<laughs>
절세, 볼쇠로 들은 사람이 많아.
맞아요.
아, 다시 한번
절세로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번, 예.
해볼까요? 네.
애교 버전으로 그러면은 이번에.
애기 버전으로.
어우, 잘한다, 혜성 씨 확실히. 예. 오늘 2MC예요. 예, 감사해요. 자, 가볼게요. 큐!
삐삐야, 너 세금 덜 내는 것 같더라.
왜?
아닌데?
절세 미녀 미남이니까.
우와! 미남이 추가됐어.
절세 미남도 있거든요.
<laughs> 저기 계셔가지고.
좋아요. 예.
에.
아, 이게 진짜 너무 아쉽지만 우리 삐삐 여러분들이 많은 메시지를 보내주셨지만 저희가 시간 관계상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 드릴게요.
아.
우리 또 다섯 멤버니까 다섯 글자로 나에게 삐삐란 이렇게 릴레이로 한 분씩 얘기해 볼까요?
아.
우리 태환 씨부터.
아, 나에게 삐삐란 가겠습니다.
좋아요.
영원한 사랑.
영원한 사랑. 오, forever love.
네.
<laughs>
아, 좋다.
그렇습니다.
영어로 해도 다섯 글자네요. Forever love.
네.
와.
맞습니다.
그러네요. 예, 우리 영광 씨.
옆자리 너 거.
아!
와.
오.
야, 옆자리 항상 비워둔대요. 우리 삐삐 여러분들 거니까.
오.
네, 곤.
저는 십전대보탕 하겠습니다.
야, 십전대보탕 이거 진짜 우리 기 살려주는 거 대박이거든요.
그런 엄청난 보약이기 때문에.
와, 잘했다. 이거 생각 많이 한 것 같은데. 자, 우리 혜성 씨.
와우.
삐삐는 나에게 아가라고요.
어?
<laughs> 아가라고 역이었습니다.
아, 그래요. 야, 이게 다 분위기가 다르니까 또 재미가 있네요. 마지막 성국 씨 부담 꽤 되시겠어요.
네, 많이 기대되거든요 지금.
예, 가볍게.
네, 저는 네, 지금 생각했는데 삐삐는 저에게 내 삶의 전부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와.
오늘 약간 성국 씨 느낌이 아니라 약간 좀 담백하면서 귀여운 느낌이네요.
오.
감귀.
아, 예. 진짜 별다줄이네요, 진짜.
자, 죄송한데 담귀는 짝귀 친구 같아요. <laughs> 무섭습니다.
아, 감귀. 네.
예. 담백하고 귀여운 오늘 성국 씨의 모습 여러분들 많이 담아가시고요. 아, 이거 진짜 너무 아쉬운데 여러분들. 오늘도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아니, 삐삐 여러분들 어떻게 즐거우셨나요? 네. 우리 배너 멤버들도 현장에 계신 삐삐 여러분들과 또 온라인으로 지켜보고 계신 우리 삐삐 여러분들께도 한 말씀씩 좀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성국 씨부터. 네.
네, 일단 오늘 진짜 재밌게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오늘 저도 그렇고 멤버들 그렇고 여기 삐삐들이 함께 하니까 그리고 MC 슬기님이 함께 하니까 너무 더 영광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참석 못한 이제 온라인으로 보고 계신 우리 VBS 분들도 네, 잭팟 나왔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이제 시작이니까 네, 다치지 말고 끝까지 한번 좋은 추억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좋습니다. 혜성 씨.
일단은 저희 드디어 여러분 6개월 만에 앨범이 나왔습니다. 너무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열심히 준비한 만큼 이번 활동도 여러분들과 함께 또 우리 잭팟 터뜨려야 되잖아요. 아프지 말고 계속 건강하고 그리고 우리 또 오래오래 자주 보는 그런 이번 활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곤 씨.
네, 오늘 현장에 와주신 소중한 시간 내어서 와주신 삐삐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온라인으로도 지켜봐주시고 항상 응원해주시는 삐삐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굉장히 야망 있는 꿈을 크게 가지는 그런 가수가 될 테니까요. 우리 함께 멋진 무대에서 멋있게 재밌게 좋은 추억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좋습니다. 영광.
네, 저희 이제 2024년 갑진년 저희 삐삐랑 저희랑 같이 한번 잭팟 터트리는 해가 됐으면 좋겠고, 저희 앞으로도 이렇게 오래오래 보고 건강하게 자주자주 만났으면 좋겠다. 또 귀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와줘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이번 활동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사랑합니다.
네, 좋습니다. 태환 씨.
아, 오늘 잭팟 첫 무대였잖아요. 진짜 많이 떨리고 긴장도 됐는데 우리 삐삐 여러분들이 또 응원법을 그새 또 연습을 하셨더라고요. 살짝살짝 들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힘 받고서 오늘 진짜 잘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시간 내어주셔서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온라인 통해서 보고 계신 우리 삐삐 여러분들도 사랑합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자, 가장 우리 삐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은 사실 뭐 앞으로 활동 계획 아니겠습니까? 우리 성국 씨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일단 먼저 이번 앨범 활동을 멋지게 할 수 있도록 저희 멤버들 모두 진짜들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오늘 약간 팬 쇼케이스를 시작으로 내일 이제 진행되는 버스킹부터 이제 팬 여러분들을 위해 다양한 콘텐츠랑 이제 활동 많이 계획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2024년 배너와 함께 신나게 달릴 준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
네, 준비되셨나요, 여러분들?
무조건이죠.
갑시다.
네, 좋아요. 자, 그럼 저희가 조금 더 우리 삐삐 여러분들한테 다가가서 예, 이제 좀 또 마지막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으니까요.
네.
예, 우리 영광 씨가 멤버들을 대표해서 우리 삐삐 여러분들께 정말 뭐 하고 싶었던 얘기 다 쏟아내봐요.
네.
그냥.
정말 될까요?
좋아요. 예, 제가 시간 드릴게요.
말수가 별로 없어서 괜찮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요 뒤에까지 살짝 나와주시겠어요?
네, 저희 뒤로 좀 올까요? 네.
예, 조명 때문에 예, 잘 안 보이신다 그래서 네.
네.
네, 저희가 항상 좋아하고 사랑하고 아낀다고 말하지만 저희가 정말로 너무 사랑하는데 이게 다 표출이 안 돼요. 네, 이걸 좀 우리 삐삐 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 저희 잭팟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우리 삐삐들 어깨 올라가고 기 살리는 아티스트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네. 자, 저희가 이야기 나누는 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지만 사실 무대는 또 준비되어 있잖아요.
네.
마지막 무대를 위해서 우리 VANNER 멤버분들은 좀 먼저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진짜 쇼케이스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번에 또 멋있는 활동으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합시다, 우리. 화이팅 합시다, 우리.
네, 좋습니다.
<laughs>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단체 인사. 네.
지금까지 볼메 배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아쉽지만 잠시 후 무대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네, 고맙습니다. 와, 여러분들 너무.